귀는 멀쩡한데 말이 잘 안 들릴 때, 청력 정상인데 말 못 알아듣는 이유. 귀 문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. 집에서 말하면 괜찮은데 식당이나 모임만 가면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죠. 자꾸 네, 뭐라고 물어보게 됩니다. 의기소침해져요. 이건 귀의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. 소리는 분명 들리는데 말로 인식이 안 되는 거죠. 원인은 뇌의 소리 처리 속도 저하입니다. 귀로는 들어오는데 뇌가 잡음 속에서 필요한 말만 골라내는 능력이 떨어진 거죠. 그래서 소음 있는 곳에서만 안 들리고 집에서 TV 볼 때는 정상으로 들어요. 전화통화도 괜찮아요. 이럴 때 보통 이런 증상도 같이 나타납니다. 반응 속도가 느려지거나 이름 단어 기억이 어렵고 집중력이 떨어집니다. 말을 이해하려 애쓰니까 쉽게 피곤해지고요. 단순 청력 문제가 아니라는 신호죠. 이 신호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러려니 하고 넘기면 안 됩니다. 뇌 기능 변화의 초기 신호일 수 있어요. 안 들리는 게 아니라 뇌의 처리가 느려진 겁니다. 조기 발견하면 훈련으로 개선 가능해요. 조기 발견이 핵심입니다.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